JUKI, 재봉틀, 재봉기 구조에 대해서 말씀하시, 말씀드릴게요. 쌤, 이거, 이걸 시청하시는 전 세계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 발판을 되게 궁금해 여겨요. 이 발판이 여기, 이게 뭐고 하면 노루발을, 노루발을 올렸다. 이거 보세요. 요거, 요거 딱 잡고 요렇게 올리면 이게 올라가요. 내리면 내려가고, 다시요. 요걸 무릎으로 이렇게 올리면 요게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이 발판을 뒤로 딱 이렇게 딱 하면 자동으로 칼이 서서 이 실이 끊어지도록 만들어진 JUKI 재봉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켜도요. 이걸 켜도 또 안전하게 여기다가 또 켤 수 있도록 해놨어요. 이렇게 이렇게 켜야 이렇게 같이 불이 오고 위에 이 부분도 이렇게 불이 오도록 해서 이 부분이 환하게 바느질 하도록 되어 있답니다. 번호는 디디알 칠공공공 에이 칠이에요. 만들기는 일본 제품인데 만들기는 중국에서 만들었어요. 그러면 이 부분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이 이렇게 처리로 붙어서 손을 이렇게 못 집어넣도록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요. 이거는 또한 뒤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이 부분이 한번 움직이고 이렇게 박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JUKI 신형인데 가장 최근의 건데, 그래서 뒤에 아이들이 막 밟아도 손 안 다치도록 그렇게 되어 있답니다. 그러면 어, 이 부분을 한번 볼게요. 이 부분이 그러면 이 부분이 연결이 되어서 뒤로 이렇게 딱 하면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따닥 되도록 되어 있고, 요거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되도록 되어 있답니다. 구조는 이렇게 돼 이중으로 요거 끄면 자동으로 다 꺼지도록 되어 있답니다. 그러면 할게요. 이게 페달, 페달이라고, 페달. 다른 말로 발판 동력 전달 장치라고 해요. 그 다음 저 안에 코드가 있죠. 코드를 꼽아서 그 다음 요거 on을 하고, 이게 스위치, 전원 스위치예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이 회전 바퀴예요. 회전 바퀴. 그 다음 여기 전원 스위치가 하나 더 있어서 안전하게 되어 있다고 했죠. 요게 되돌아 바퀴 되어 있어요. 되돌아 바퀴. 요게 되돌아 바퀴예요. 되돌아 바퀴 하도록 되어 있고, 요것이 땀수 조절기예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여기다가 요거를 넣어서 같이 실 감도록 이렇게 돼 있답니다. 실 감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. 저번에 이야기했죠. 여기가 첫 번째 실판에 옮기고 그 다음 여기다가 꼽는다고 이야기했죠. 두 번째 요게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. 요게 실걸이에요. 실걸이. 그 다음에 실걸이 일, 실걸이 이, 그 다음에 여기 실걸이 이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있는 곳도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실걸이 이, 삼가 있죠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거를 위실, 요걸 위실 조절 나사라고 그래요. 요 사이 넣는 거. 그 다음에 여기에 요걸 꼭 끼워야 된다고 이야기했죠. 요 부분 올라가서 이 부분이 실채기라고 해. 실채기. 여기 보이죠? 이렇게 실채기를 넣어서 놓고 그 다음에 어, 바늘 고정 나사 요 사이에 이렇게 놓고 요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고 이야기했죠. 그 다음에 미싱 바늘을 놓고 요거는 노루발이에요. 노루발은 외노루발도 있고 상노루발도 있고 일반 노루발이죠. 그렇게 해서 넣는다고 이야기했어요. 그래서 궁금해하는 조절 페달, 그 다음에 요거를 노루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